나도 일단 깎아. 오, 분위기 so good.
어, 이거,
오,
오, 어파 세 개?
아니, 와, 복제까지.
어, 네 개? 어,
어, 이러면 어떻게 먹나? 이렇게 먹나?
쟤?
그냥 크게 와구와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래도 빈 공간 없애야 되지 않아요?
에?
빈 공간 없애야 될 것 같아.
이렇게?
섬, 섬 만들면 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. 아래로 한 칸 내려가면 안 돼요?
아, 오, 똑똑스.
섬 만들면 나중에 귀찮아지니까.
오!
오, 또 떴다. 어?
아니, 이거 <laughs> 그냥,
아니, 이건,
너 해라, 이거 같은데.
이거 어떻게 먹?
이번엔 줄게 이 마인드인가? 아니야, 근들갑 하면 안 돼.
우마이. 이건 그냥 한번 한 턴 쓰고, 이렇게 딱.
오, 신비 떴으니까 저거 하면,
이렇게? 아, 근데 이런 데가 귀찮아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?
아니, 근데 하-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최고예요.
음,
옳소.
한 턴만 더 볼까? 한 턴 더 봐도 뭐. 또, 음,
떡떡.
칠에 이렇게 쓴다 치면, 낭, 나이스. 존버는 승리한다.
오, 역시.
이게 낫겠지.
음,
어?
오, 또 떴다.
아니, 왜 이렇게 잘하나, 이 사람.
이렇게밖에 안 되는데?
이거 뭐, 이거 억까 아니야?
아니, 이렇게 안 돼도 그 복제한 거 중앙에 받고 나머지 따라락 정리하면 끝 아니에요?
아니, 복제가 근데 좀 얄궂은데? 이렇게 먹어야 되네?
그렇게 하는 게 맞, 맞는 것 같은데, 오 회 남았으니까.
그래서 먹어야지, 뭐, 어떡해.
가운데 딱 조지면, 예.
벼락도 온다.
벼락도 오네.
뭐 벼락도 있으니까,
아니, 용어는, 용어는 다 합체.
이러면 벼락 싹 받고.
이건 좀 벼락하고, 아니면은 용어를 먼저 쓰셔도 상관없어요.
이렇게?
어차피 저거 섬이니까. 아래 밑에 거, 밑에 거, 밑에 거.
강화해가지고.
이렇게?
가.
여섯 시 거예요. 예.
그러네.
어, 근데 벼락, 벼락 강화도 나쁘지 않.
에이, 또? 어,
까비.
벼락 강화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근데?
그러니까요. 축복 내놔.
근데 이미 된 거라, 일단 끝.
굿.
아니, 이게 내놓네. 어땠어?
왜 이렇게 잘하노?
지렸어.
아, 원트 원카.